자, 안녕하세요. 이천십일 년 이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과목부터 보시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일 번부터 보실게요. 연삭 숫돌의 연삭 조건과 입도의 관계를 옳게 표시한 것. 자, 연하고 연성 있는 재료의 연삭, 그리고 다듬질 연삭 또는 공구의 연삭, 이런 식으로 쭉 나오는데, 우리가 가장 먼저, 어, 구분을 하셔야 될 거는 연한 재료, 경한 재료, 그러니까 좀 연한 재료, 그러니까 음, 이게 경한 재료가 굉장히 딱딱한 단단한 재료죠. 그 반대가 이제 연한 재료, 좀 유들유들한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래서 연한 재료 가장 대표적인 게 뭐 구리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한 재료는 아주 단단한 것들이 있죠. 뭐 다이아몬드급의 그런 아주 단단한 재료들, 그런 재료들이, 어, 연삭을 할 때 이 입도를 어떠, 어떤 거를 사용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한번 보실게요. 입도는 연삭 수, 아이고, 지우는 것처럼 됐네요. 자, 자, 입도, 요 그레인 사이즈는 입자 크기입니다. 그래서 입자의 크기인데 기호 샵으로 표시하고 메쉬라고 합니다. 이 샵, 샵 또는 메쉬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 인치 내의 입자수. 자, 그러니까 일 인치가 있으면 입자수가 요렇게, 뭐 요렇게, 요렇게 있다고 칠까요? 요렇게 있는 거와 요렇게 있는 게 다르죠. 그래서 이제 연, 어, 입자 샵해서 숫자가 클수록 어떻게, 어떻게 보면 되겠습니까? 클수록 굉장히 오밀조밀하게, 어, 미세하게 모여있는 재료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듬질 연삭, 경도가 높은 절삭 공구 연삭에는 고운 입도, 그리고 거친 연삭에는, 어, 거친 입도, 큰 입도가 사용됩니다. 거친 입도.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다듬질을 하거나 아주, 보시면요, 예, 다듬질을 하거나 경도가 아주 높은 것에는 고운 입도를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거친 입도를 사용하면, 어, 절삭이 많이 되거나 아니면은 상당히, 어, 좀 빡빡한 절삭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운 입도를 사용해서 조금씩 갈아낸다고 보시면 되겠고, 어, 거친 입도, 그러니까 거, 아, 건시, 거친 연삭에는 입도가 큰 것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팍팍 깎아낸다고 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가 구분을 하면, 연하고 연성이 있는 재료 연삭은 우리가 거친 입도를 사용해야 됩니다. 그 경한 재료는 우리가 경도가 높은 재료는 고운 입도를 사용한다 했죠. 그 반대니까 거친 입도를 사용을 하시면 되게, 되겠고, 다듬질 연삭 또는 공구의 연삭, 고운 입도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경도가 높고 매진 일감의 연삭, 거친 입도가 아니고, 어, 경도가 높은 데는 하여튼 고운 입도를 사용해야 되죠. 그리고 매진 재료는 뭐냐면, 어, 취성이 큰 재료죠. 잘 깨지는 재료.
어, 그런 거에도 고운 입도를 사용해야 무리가 안 가겠죠. 그래서 잘 깨지거나 이런 게 좀 덜 할 테니까, 그죠? 그래서 고운 입도를 사용하는 거고, 숫돌과 일감의 접촉면이 작은 때, 이때는 이제 고운 입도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팍팍 깎아낸, 그러니까 딱 보셨을 때 팍팍 깎아내야 된다 이런 느낌, 또는 어, 아주 연한 재료 이런 느낌이 아니면 다 고운 재료를, 고운 입도를 사용하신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어, 조금만 이해를 하시면, 어, 앞뒤가 바뀌지 않을 그럴 내용이라, 어, 머릿속에서 잘 정리가 되실 때까지 요거를 좀 암기를 하신 다음에, 어, 이해, 이해를 계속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딱 요거 있죠? 자, 이, 딱 이렇게 좀 암기를 정확히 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이 번 테이블이 수평면 내에서 회전하는 것, 공구의 길이 방향 이송이 수직으로 되어 있고, 자, 우리가 선반을 생각하면 척이 이렇게 있고 보통, 어, 뭐 바이트가 이렇게 깎이죠. 그러니까 공작물이 이렇게 장착이 보통 되는데, 여기 보시면 테이블이 수평면 내에서 회전하는 것이고, 자, 척이 누워 있습니다. 그래서 공작물을 물렸을 때 안정적인 형태가 된다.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길이가 짧은 무거운 공작물을 절삭 가공할 때 사용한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옆으로 물리면은 굉장히 좀 무거워서 이렇게 처질 확률이 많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누워 있는 겁니다. 척이. 척이 누워 있는 상태에서 공작물을 물리기 때문에 공작물이 이렇게 이 상태로 물려서 회전을 하겠죠. 상당히 안정적으로 공작물 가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수직 선반이라고 하는 거고요. 자, 삼 번 주요 공작기계의 일가, 일반적인 일감 운동. 자, 이건 아주 기본적인 문제니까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밀링 머신 일감을 고정하고 이송한다. 자, 맞나요? 네, 맞는 말이죠. 그리고 선반 일감을 고정하고 회전시킨다. 자, 맞죠? 일감을 고정해서 회전시키죠. 그리고 boring machine 일감을 고정하고 이송한다. 자, boring machine 같은 경우에는 어, 이것도 일감을 고정해서 이송하, 이송시켜 놓고, 어, boring bite를 갖다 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드릴링 머신 일감을 고정하고 회전시킨다. 그 드릴링 머신은 일감을 그냥 고정만 해놓고요. 드릴 날을 회전시켜서 구멍을 뚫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드릴링 머신이 답이 틀렸고, 이게 하나하나 좀 생각을 또 안 해보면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 어, 기계를 생각 떠올려 보시면 너무나 당연한 좀 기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한번 복습하시면서 그런 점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coughs> 자, 그리고 사 번 밀링 머신에서 커터의 지름이 백이십, 한 날당, 아, 날당입니다. 한 날당 날당 이송이 영 점 일 밀리미터, 그리고 커터 날수가 네 날, 회전수가 구백 알피엠일 때 절삭 속도. 자, 그래서, 어, 여기서 보시면은 커터 날수나 날당 이송값 이런 것들은 요식을 써서, 어, 헷갈리게 하기 위한 어떤 페이크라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직접 사용할 거는 요 절삭 속도 V는 천분의 파이 디엔으로 계산을 하는데 이 지름값과 회전수값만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이 회전수값을 안 줘놓고 요거를 써서 구하게끔 한 다음에 구하는 문제가 나오긴 하는데, 지금은 이 커터의 지름과 회전수가 친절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지름과 회전수가 친절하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다가 대입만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오 번 밀링 머신에서 주축 회전 운동을 직선 운동으로 변화시키고 바이트를 사용하는 부속 장치는, 자, 요거는 어, slotting 장치에 대한 설명입니다. 이건 이제 밀링 부속 장치이기 때문에 요대로 좀 암기를 해 두시고, slotting 장치에 대한 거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깐 보시면 밀링 머신에 이렇게 회전 운동을 직선 왕복 운동으로 변화시키는 부속 장치고, 요런 것들 키온, 평면, 각 구멍, 곡면 및 특수현상 가공 등이 가능하고 이런 분할 작업도 가능하다. 이런 식으로 어, 이런 특징들 가볍게 한번 보시고, 여기서는 지금 이거 있죠. 회전 운동을, 주축 회전 운동을 직선 운동으로 왕복, 아, 직선 왕복 운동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밀링 머신의 부속 장치다. 이렇게까지 정도 여기서는 확실하게 어, 짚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번 재질이 텅스텐, 크롬, 바나듐, 코발트. 자, 이거 직전 회차에도 나왔던 것 같죠. 그래서 십팔 사일 조성의 강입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에프이가 있고 텅스텐, 크롬, 바나듐이 십팔 퍼센트, 사 퍼센트, 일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요 고속도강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코발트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고속도강에 대한 문제다 라는 거고, 자, 칠 번 창성법이 나오는데, 창성법을 보시면은 먼저 떠올리셔야 될 게 인볼루트 곡선입니다. 자, 기어, 기어를 이제 기어 치형을 만드는 데 있어서 기본적인 곡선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인볼루트 곡선과 사이클로이드 곡선이라는 게 있어요. 사이클로이드.
로이드 곡선. 근데 여기서 창성법은 involute 곡선을 채택을 해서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걸 먼저 떠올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기어 절삭 방식이 있는데 형판에 의한 가공, 그리고 총형 공구를 이용한 가공. 형판은 템플릿이라고 하는 그거죠. 그리고 창성법 가공이 있는데 여기서 보시면 공구와 기어 소재를 상대 운동시켜서 원하는 치형으로 절삭하는 형태이다. hob에 의한 방법과 rack cutter에 의한 방법이 있다라는 게 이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창성법에서 사용하지 않는 것은 어쨌든 브로치는 창성법과는 연관이 없습니다. 우리 브로치 어 이렇게 이렇게 생겨갖고 쭉 이렇게 쭉 생겨서 한번 밀어서 가공을 끝내는 그런 공구 있었죠. 그래서 이 브로치 가공은 어, 창성법과는 전혀 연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답은 사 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얘네들은 창성법에서 rack cutter, hob, pinion cutter는 사용을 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팔 번 수공구에 의한 재해 원인, 이런 것들은 이제 상식 문제로 한번 그냥 보고 넘어갈게요. 사용법이 올바르지 못했다. 당연히 맞겠죠. 사용하는 공구를 잘못 선정했다. 맞고, 재해 원인으로 맞는 걸 찾는 겁니다. 사용 전에 점검 손질이 충분했다. 이건 딱 봐도 아니죠. 점검 손질이 충분했으면 재해 원인이 되진 않겠죠. 요게 점검하지 않았고 손질하지 않았고 뭐 이런 일이 생기진 않겠죠. 공구의 성능을 충분히 알고 있지 못했다. 맞고. 그래서 뭐 답은 삼 번이다. 이 정도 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구 번 고속회전 및 정밀한 이송기구를 갖추고 있다. 그리고 정밀도가 높고 표면 거칠기가 우수한 실린더, connecting rod, 베어링면 등의 가공에 가장 적합한 boring machine은, 그래서 이제 중요한 거는 굉장히 정밀한 면을 만들어낼 수 있는 boring machine이 무엇인가를 찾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선 답은 정밀 boring machine입니다. 뭐 말 그대로 그렇게 되네요. 그래서 우리 boring machine에, 그러니까 boring이란 말에 대해서 아직도 조금 어, 익숙하지 못하신 분들은 요거부터 먼저 보시겠습니다. Boring machine은 drilling, drilling machine으로 뚫은 구멍을, 이미 생긴 구멍을 크게 하거나 정밀도를 높이기 위해 사용하는 장치. 그래서 보통은 뚫린 구멍을 좀 크게 하는데 사용을 하는 게 이제 boring machine인데, 정밀, 정밀 boring machine 같은 경우에는 좀 아주 이쁜 면을 만들기 위해서 어, 큰, 가, 큰 구멍을 만들면서 좀 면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용하는 장치입니다. 그래서 저기선 정밀 boring machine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고, 자, 십 번 각도 가공, 드릴의 홈 가공.
그리고 기어의 치원 가공, 나선 가공을 할 수 있는 공작기계는 어떤 것인가? 자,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어, 괜히 어려운 거 아닐까 싶은, 아, 괜히 막 들어보지 못한 그런 좀 생소한 기계 아닐까 생각을 하시는데 너무나 당연히 밀링 머신입니다. 밀링 머신에서 이런 것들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밀링 머신이 음, 범용성이 굉장히 큰 또 기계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밀링에서 다 할 수 있는 거다. Broaching은 또 나오죠. 그리고 선반에서는 특히 이런 치원 가공이나, 어, 여기 보시면 뭐 홈 가공 이런 것들은 할 수가 없습니다. 얘를 이제 축을 회전시키는 형태이기 때문에 선반은 이런 것들은 가공할 수가 없고요. 평면 가공을 할 수가 없죠, 이런 것. 자, 그 육십, 아, 십일 번 어떤 도면에서 편심량을 사 밀리미터로 주어졌다고 합니다. 편심량이 사 밀리미터다. 그럼 실제 다이얼 게이지의 눈금 변위량은 얼마로 해야 되는가? 여기서 이제, 어, 다이얼 게이지는 두 배를 주시면 되는데, 값을 두 배를 주시면 되는데 작게 주냐 크게 주냐만 안 헷갈리시면 이건 하나 그냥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편심량이 얼마일 때 다이얼 게이지의 눈금 변화, 변위량은 두 배가 된다라고 그냥 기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편심량 보통 이라고 쓰는데 곱하기 이가 아, 이렇게 쓰지 말고 다이얼 게이지 변위량 이렇게 하나 암기를 아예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뭐 다이얼 게이지에 대해서 잘 아시는 분들은 이게 두 배가 돼야 된다는 게 너무나 당연하겠지만 보통 우리가 뭐 실제로 선반 맨날 돌려보고 이러신 분들이 많지 않으니까 헷갈리실 것 같아서 오히려 요게 이렇게 딱 정확히 암기를 해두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편심량이 주어지면 거기다 곱하기 이를 한 게, 어, 다이얼 게이지 변위량. 그래서 우리 편심 작업할 때 다이얼 게이지를 갖고선 우리 편심을 만들어야 되는데 축의 축선에, 어, 편심되게 만들어야 되죠. 그럴 때 사용을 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이 번 선반에 의한 절삭 가공에서 이송과 가장 관계가 없는 것. 자, 이송은 우리 이 문제 보-, 한번 보-, 보면서 쭉 보겠습니다. 단위는 회전당 이송. 어, 공작물이 일 회전하는 동안, 일 회전하는 동안 바이트가 얼마나 움직였냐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송이 크다는 얘기는 뭘까요? 어, 공작물이 똑같이 회전했는데 요만큼 가면 이송이 큰 거죠. 그리고 이만큼 가면 이송이 작은 거죠. 그래서 이송값을 줄일수록 훨씬 면이 정밀하게 나오겠죠. 그 대신에 효율은 떨어지겠죠. 그런 식으로 황삭에선 이송을 좀 더 크게 하고요. 정삭에선 이송을 작게 합니다. 보통은 그렇게 합니다.
그래서 일감의 매 회전마다 바이트가 이동되는 거리를 의미한다. 그죠? 그리고 이론적으로 이송이 작을수록 표면 거칠기가 좋아진다. 자, 요게 이제 이론이 조금 있는데, 음, 이런 뭐 에프제곱이라 쓸까요? 에프제곱. 요런 이제 관계가 실제로, 어, 이론적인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다시 H는 표면 거칠기, 표면의 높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울퉁불퉁한 정도, 이 높이. H는 팔알분의 에프제곱이라는 관계식이 이론적으로 성립이 되어 있어요. 이 뒤에 가서 한번 문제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잠깐, 어, 잠깐 보면 얘는 이제 노즈의 반지름입니다. 그러니까 바이트가 이렇게 돼 있을 때 이게 얼마나 뭉툭한가. 이게 R값이 클수록 이렇게 뭉툭하겠죠. 아니면 이렇게 뾰족하거나, 그죠? 그래서 이 R값에 이 노즈의 반지름에는 이 높이가, 이 높이가 어, 반비례를 하고요. 그리고 F, 이 이송값은 클수록, 이송값 클수록 이 값이 커집니다. 그러면 반대로 얘기하면 F값이 작을수록 H값은 작아지죠. H값이 작아진다는 얘기는 표면 거칠기가 이렇던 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표면 거칠기가 좋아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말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어려우시면 차후에 설명을 한번 더 들으시되 이거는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말을. 아니면 H는 팔알분의 팔알분의 에프제곱을 이거를 이해를 조금만 해보시면 어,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내용이니까 지금은 어쨌든 부담 갖지 마시고 원하시는 대로 선택을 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바이트로 일감 표면으로부터 절삭해 들어가는 깊이. 자, 요거는 이제 절삭 깊이입니다. 절삭 깊이. 공식 용어입니다. 절삭 깊이. 그래서 이송과는 연관이 없기 때문에 답은 사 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음, 요것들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삼 번 넘어가면 기계의 안전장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자, limit switch, 방책, 초음파 센서, 헬멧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방책은 어떤, 어, 울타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헬멧은, 헬멧은 뭐라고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여러분들 헷갈리실 수 있는데 헬멧이 기계의 안전장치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죠. 근데 이제 기계의 안전장치가 아니고 작업자의 안전장치라고 하-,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limit switch, 초음파 센서 이런 것들은 뭐 예를 들어서 어, 작업이, 자, 뭐 여기 나와 있죠. 이런 것들은 설정해 놓은 기구의 동작 한계를 감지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만약에 스윙을 한다고 치면 어떤 기계가 공작물이 이송이 요까지 돼야 되는데 만약에 이까지 왔다 내가. 그러면 센서를 여기 달아서 이까지 오게 되면은 기계를 알아서 멈추는, 그러니까 동작 한계보다 이렇게 넘어오면 멈춰서 작업자를 보호하거나 아니면 기계가 다치지 않을 수 있게 하는 그런 거를 기계 안전장치라고 하겠죠. 그래서 이런 데 사용되는 센서로 사용되기 때문에 limit switch나 초음파 센서도 기계의 안전장치에 속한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특히 어, limit switch 같은 경우에는 안전장치로 많이 씁니다. 아니면 동작 한계를 감, 검출하는데 많이 쓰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 limit switch가 한계 스위치입니다. 말 그대로. 그리고 초음파 센서, 초음파로 쏴서 얘가 생각지 못한 동작을 어, 하게 되면 기계를 멈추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고, 헬멧은 작업자가 갖춰야 될 안전장치이기 때문에 이 십삼 번 문제에서는 답을 사 번으로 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상당히 좀 치사한 문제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어떻게 보면. 자, 그리고 십사 번 외부 컴퓨터에서 작성한 엔씨 프로그램을 씨엔씨 공작기계에 송수신하면서 가공하는 방식. 자, 요거는 여기 디엔씨입니다. 디엔씨라는 거고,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디엔씨의 기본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디엔씨는 직접 수치 제어, Direct Numerical Control, 요거의 약자고 분배 수치 제어라고 합니다. 뭐 기존의 씨엔씨 공작 기계들을 실시간으로 연결해서 제어하는 생산 시스템. 그래서 여기 보시면 컴퓨터에 디엔씨 소프트웨어 및 대량의 엔씨 데이터를 이렇게 쭉쭉 연결해서 뿌려주면 공작기계들이 가공할 수 있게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디엔씨 공작기계 하나당 컴퓨터 하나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더 진일보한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십오 번 절삭을 위한 세 가지 기본 운동. 자, 이거는 뭐 상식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공작기계에서 보통은 우리 뭐 선반의 형태처럼 이렇게 예를 들었을 때 일 번 절삭을 하는 운동이 있고, 이 번 이송 운동이 있고, 이송은 뭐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송 운동이겠죠. 아니면 뭐 이렇게도 되겠고, 그죠? 그리고 삼 번 공작물의 위치 조정 운동. 자, 이런 것들이 있고요. 어, 기본적인 세 가지 운동으로 회전 운동은, 어, 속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것도 공부를 하지 않으시면 회전 운동, 뭐 절삭 운동 기본 요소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삭기계, 절삭 공작기계의 세 가지 기본 운동은 요 세 가지다라고 좀 암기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육 번 보실게요. 평면 연삭기에서 연삭숫돌의 원주 속도는 V는 이천오백 미터 per minute고 연삭 저항 F는 백오십 뉴턴, 연삭기에 공급된 연삭 동력이 십 킬로와트일 때 연삭기의 효율은 얼마인가? 이게 이제 생각보다, 어, 여기서 나오지 않을 것 같은 문제가 나왔는데 한번 보실게요. 자, 연삭 동력이 이제, 어, 보시면요. 이거는 이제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이거 참고로. 지금 마력 단위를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여기 킬로와트 단위를 씁니다. 동력으로. 이 P가 동력이고 킬로와트 단위일 때 요식이고 이 피에스는 마력 단위죠. 그래서 마력 단위일 때는 요식으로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앞에 건 참고로 알아두시고 요거를 대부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동력은 킬로와트, 동력 킬로와트로 쓸 때 천분의 에프브이가 기본 우리 동력 구하는 공식인데 여기서 에타라는, 에타라고 읽습니다. 에타. 이 에타라고 하는 효율값을 곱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동력이 에타 값에 의해서 낼 수 있는 동력이 달라지겠죠? 그래서 이 에타 값이 여기 붙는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이 기본 천분의 에프브이식에서 천 에타 분의 에프브이 이렇게, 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값을 집어넣으시면 뭐 값은 다 나와 있으니까 바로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주의하실 게 이 단위 환산을 하셔야 됩니다. 단위 환산. 그래서 지금 여기서 V가 미터 per sec 단위인데 우리 문제에서는 미터 per minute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미터 per minute를 미터 per sec로 환산하기 위해서 여기 없던 육십을 곱한 겁니다. 그래서 미터 per sec를, 아, 미터 per minute를 미터 per sec로 구하기 위해서 여기 육십을, 육십을 집어넣어서 계산을 하면 에타가 영 점 육이오, 그러니까 육십이 점 오 퍼센트로 계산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해하셔야 될 거는 요 식이고, 그 다음에 미터 per minute 값을 미터 per sec로 넣기 위해서 여기 육십을 분모에 집어넣었다라는 걸 이해를 하시는 게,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게 왜 육십이 들어가냐면 이렇게 해볼까요? 일 미터 minute, 이게 이제, 어, 단위죠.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거를 미터 per sec로 바꿔야 되니까 일자를 안 붙이는 게 더 안 헷갈리겠네요. 자, 보시겠습니다. 미터 per minute를 미터 per sec로 바꿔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곱하기 minute를 육십 초라고 이렇게, 이게 일 분하고 육십 초하고 나눠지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기 육십이 붙어야 되는 거예요. 육십. 그래서 이 육십이 붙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역시 분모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연습이 안 되신 분들은 어쨌든 삼 과목에서 계속 계산 문제를 단위 환산하는 계산 문제를 푸셔야 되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많이 하면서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십칠 번 다음 중 케이에스비 공일육일에 규정된 표면 거칠기 표시 방법이 아닌 것은, 그래서 이 세 가지 이것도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어, 제도 문제에 나올 만한, 이 과목에 나올 만한 문제인데 일 과목에 나왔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곱평균 거칠기라는 거를 이게 존재는 하는데, 당연히 존재는 하는데 케이에스비 공일육일, 그러니까 케이에스 규격에, 어, 규-, 쓰자고 규정하고 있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거는 이 없는 게 아니고 케이에스 규격에는 없는 표면 거칠기 방-, 표현 방법이다라는 것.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케이에스 규격에서 사용하고 있는 표면 거칠기 표현법으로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암기를 좀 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십팔 번 직경, 외경을, 자, 이 외경이란 말이 중요하죠. 외경을 측정하기에 부적합한 공구는, 그래서 여기 있는 그루브 마이크로미터라는 거는 내경 측정입니다. 내경 측정. 아, 내경 측정이라기보다는, 그죠? 어, 요렇게 요 내경 쪽에 있는 이 단의 간격을 이렇게 측정하기 위해서 사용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 단을 우리가 그냥 일반적인 버니어 캘리퍼스, 뭐 마이크로미터 같은 걸로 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걸 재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게 그루브 마이크로미터라는 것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십구 번 백색 탄화규소 알루, 아, 백색, 아, 죄송합니다. 녹색 탄화규소 연삭숫돌. 녹색이면 왠지 G, G가 그린이 붙을 것 같죠. 그래서 지씨 숫돌인데 이런 식으로 뭐 하나라도 암기해 두시면 되겠는데, 어, 이 네 가지 특징까지 좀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인조숫돌, 천연숫돌은 에머리, 코런덤 이런 것들 문제에 한번 나왔었고요. 인조숫돌은 인조숫돌, 요 네 가지가 대표적입니다. 그래서 알루미나 두 가지인데 갈색 알루미나, 백색 알루미나, 흑색 탄화규소, 녹색 탄화규소. 그래서 요것까지, 용도까지 좀 알아두시는 게 좋겠습니다. 용도까지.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십 번 호닝 가공의 특징이 아닌 것은, 자, 호닝이 이제 또 처음 나왔죠. 호닝 같은 경우는, 어, 내경에 보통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내면, 호닝은 정밀 보링 연삭 등에 의해 미리 가공된 원통 내면을 대상으로 합니다. 원통 내면 대상, 이게 하나의 포인트고요. 원통 내면, 진원도, 진직도, 표면 거치기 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가공법이다. 자, 숫돌을 혼이라는 가공에 대해 조립하고 스프링이나 유압 등으로 공작물의 원통 내면을 가압을 합니다. 가압을. 그러니까 쭉 누른다는 겁니다.
혼을 축방향으로 왕복시킴과 동시에 회전시켜서 구멍을 다듬질한다. 그래서 보시면은 발열이 크고 경제적인 정밀 가공이 가능하다. 자, 그래서 이게 발열이 크고 경제적인 정밀 가공이 가능하다라는 말이 틀렸어요. 여기서. 여기 해설에는 적어놓지 않았는데 이 말이 틀린 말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체크를 하시고 전가공에서 발생한 이런 것들을 수정한다. 그러니까 더 좋게 한다는 거죠. 맞고, 표면 거치기 좋게 하는 거 맞고, 정밀한 치수로 가공한다 맞고. 그래서 어, 요게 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발열이 그렇게 크지 않고 경제적인 정밀 가공이, 그래서 정밀 가공을 한다는 거를 어, 이게 어떤 포인트에서 뭐 수정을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설명은 못 드리겠지만 어쨌든 어, 발열이 그렇게 크다, 요게 이제 요게 맞지는 않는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호닝 같은 경우도 어, 다시 나오면 한 번 더 정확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내면 가공이, 내면이 대상이라는 거 꼭 먼저 하나 알아두시고, 뭐 요런 진원도 진직도 표면 거치기를 딸딸 외우실 필요는 없는데, 어, 여기 표면 거치기 좋게 하고 어쨌든 좀 더 정밀하게 해주는 가공이다 라고 기억을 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 과목은 여기까지 할게요.